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제 오동동님 또 팬클럽 감사드리고, 오늘은 또 축구가 3경기나 있네요.
오동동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원래 월요일에는 뭐 3경기, 2경기 정도 있긴 하죠.
뜨아뜨님 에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렇게 해드릴 거고, 그다음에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뭐 멤버십에 국내랑 뭐 다 올라갔으니까 잘 됐죠. 잘 보셨을 거고, 그다음에 해외 축구는 주력은 들어왔어요. 주력은 그냥 뭐 안 질 것 같은 인간들, 그냥 어떻게 해서든 이길 것 같은 인간들, 그런 인간들로 이제 골라갖고 그냥 뭐 다 묶어갔어요. 그냥 세 경기. 뭐 배당 자체는 뭐 높지 않은 친구들인데 아무튼 뭐 요거는 잘 들어왔어요. 나머지 경기들은 뭐 폭망하긴 했는데 또 여러분 또 주력을 좋아하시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주력이라도 잘 들어왔다는 거 다행이다. 페예노르트 경기가 존나 뭐 관중이 뭐 던지고 해갖고 또 쇼를 하던데 아무튼 뭐 잘 이겨줬고, 라이프치히랑 뭐 바셀은 아주 푸근하게 잘 이겼죠. 뭐 마인 마인 해줬고. 아무튼 그래서 주력은 잘 들어왔다. 그래서 요런 표가 보고 싶다 하시면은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은 제일 높은 등급 가입하시면 보실 수 있다. 자세한 사항은 영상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축구 뭐 3경기밖에 없는데 빨리 하도록 할게요.
몰라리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국내는 네, 끝났습니다. 국내 끝났어요. 몰라리드님 안녕하시고. 자, 라치오 대 베네치아. 자, 세리에 경기인데 어제 그러고 보니까 세리에가 그 뒤에 있는 경기들이 3무가 나왔더라고. <laughs> 로마, 인터밀란, 또 아탈란타도 무가 뜨더라고. 희한하긴 하네. 아무튼 뭐 세리에 무자비로 가고 있네요. 라치오는 오늘 뭐 파트릭, 패트릭, 뭐 영어 발음 라두, 라자리, 미정이고, 카탈디, 마루시치 결장. 베네치아는 로메로, 뭐 레체리니, 뭐 바카, 욘센, 아라모란 친구 결장인데, 일단은 라치오가 지금 오늘 결장자 상태를 보면은 수비 쪽에 지금 누수가 많아요. 풀백 자리. 일단 마루시치는 징계로 빠지고, 거기다가 이제 뭐 파트릭이라든지 라두, 라자리, 라두도 뭐 풀백으로 쓸 수 있는 자원인데 오늘 뭐 발부상으로 인해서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고, 뭐 파트릭도 뭐 질병 걸렸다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고, 라자리도 뭐 지금 최근에 안 나오고 있죠. 여러모로 지금 측면 쪽에 쓸 자원이 없어요. 뭐 중앙이라고 하면은 펠리페에다가 아체르비 쓰면 되고, 반대쪽에는 히사이 쓰면 되고, 한 자리가 비어요. 한 자리는 뭐 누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측면 쪽 한 자리가 좀 빈다는 거. 엠엠비씨님 안녕하시고, 뭐 중원은 상관없죠. 중원은 뭐 기존의 주축인 알베르토라든지 루카스 레이바, 밀린코 사비치, 그리고 최전방도 뭐 자카니, 임모빌레, 그다음에 페드로라든지 요새는 안데르손 쓰고 있죠.
엠모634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뭐 그런 친구들 나오면 뭐 된다고 생각합니다. 수비적인 부분이 좀 측면 쪽이 조금 누수가 있긴 한데 뭐 앞선은 살아있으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그리고 베네치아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 선수들이 누구냐면은 주전 키퍼예요. 직전에 나왔는데 오늘 뭐 나올 수 없고, 그 다음에 세컨 키퍼인 레체니라는 선수도 오늘 못 나오네요. 결국에는 서드 키퍼가 나와야 됩니다. 서드 키퍼가 이번 시즌에 물론 나온 적은 있습니다. 나온 적은 있기 때문에 크게 뭐 불안한 거는 없지만 그래도 서드 키퍼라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미드필더의 바카 뭐 빠진 지 좀 됐고, 서브 공격수 욘센 빠졌고, 근데 얘가 중요하죠. 팀 내 득점 2위, 측면 윙어 자원 아라무라는 친구가 오늘 징계로 나올 수 없네요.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공격을 뭐 한방적인 역습 갈 때도 측면 쪽에서 발빠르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런 친구들이 빠진다는 거, 그런 부분에서도 뭐 조금 라치오가 측면이 빠졌다고 해도 이 선수를 생각한다면은 뭐 쌤쌤이 되지 않을까. 오히려 그런 부분에서 라치오 쪽이 뭐 득이 되고, 네, 느바는 없습니다. 그래서 뭐 그런 부분만 조금 걸림돌이지 솔직히 앞선 중원 라인에서는 라치오가 압도를 할 걸 봐요. 그래서 뭐 볼 관스도 이런 더 시간도 많이 잘 될 거고, 뭐 베네치아 상대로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도 원정에서 3대1로 이겼고, 특히나 라치오가 그래도 원정보다는 홈에서 승률적인 부분이 나왔던 부분, 그리고 3대1로 이겼을 때 라치오는 최전방이 베스트가 아니었어요. 임모빌레도 없었고 레이바도 없었고 알베르토도 없던 시절이기 때문에 지금은 다 있죠. 그러면은 뭐 이기겠지. 라치오 승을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뭐 오버 보겠습니다. 오버. 요 경기는 뭐 라치오가 뭐 먹힐 수도 있고 아니면 혼자서 다 때려 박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오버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기 하도록 할게요. 두 번째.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두 번째는 크펠 대 맨시티. 라치오 오버가 근데 다행이라고요? 뭐 제 말이 답지가 아닌데 뭐. <laughs> 제 말이 답지가 아닌데 뭐 틀릴 수도 있지 뭐. 자, 요 경기는 일단은 맨시티가 이 시간대 경기를 하는 거는 내 잘 본 적이 없는데, 이 시간대 경기를 하네요. <laughs> 일단 크펠은 워드 수비수 미정이고, 그 다음 메가서 뭐 그대로 결장이고, 맨시티는 뭐 칸셀로랑 아케, 팔머 미정의 디아스 결장이네요. 일단은 뭐 주전 풀백이죠. 워드가 지금 4경기째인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나오든 안 나오든 잘 모르겠고, 나오면은 뭐 그나마 좀 더 낫겠지. 근데 폼이 어떨지 모르고, 맨시티도 오늘 보면은 뭐 센터백 디아스 빠지지만 라포르테, 그 다음에 스톤스 센터백 이룰 수 있고, 칸셀로가 빠진 부분 아쉽긴 하죠. 뭐 폼 자체가 나쁘지 않은데 뭐 문내 뭐 없어도 워커와 그 누구 젊은이 걔 이름 까먹었다. 걔가 나와도 뭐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후원하면 네, 바로 표 갑니다. 그리고 맨시티는 이제 주중에 챔스를 뛰긴 했지만은 물론 이제 나름 선수들 많이 썼어요. 뭐 스털링도 쓰고 막 했는데, 그래도 요새 좀 최근에 뭐 주전으로 많이 사용하는 중원의 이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덕배형과 그 다음에 로드리 이런 애들 휴식 줬죠. 그 다음에 그 마레스도 뭐 벤치에 있다가 뭐 그 후반에 나갔고, 그릴리시는 휴식을 줬는데 왜 줬는지 모르겠다. 그냥 뭐 뛰어도 될 것 같은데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아마 뭐 그릴리시가 선발로 나올 가능성이 있겠네요. 지난 경기 쉬었기 때문에. 근데 그래도 뭐 성과가 0대0이 나왔다는 거 맨시티 입장에서는 조금 뭐 아무튼 그거 뭐 지던지 뭐 비기던지 올라가는 경기이긴 했는데 그래도 좀 경기력적으로 좀 실망한 경기였죠. 뭐 근데 그래도 뭐 베스트로 다 썼다면은 뭐 비기긴 하겠어요. 이겼겠지. 뭐 덕배랑 이런 애들 다 썼으면은 뭐 그 경기를 버리고 이 경기를 위해서 한 거니까 이 경기에서 잘해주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크펠, 아 그래 진첸코. 네, 크펠은 지금 뭐 최근에 경기적인 부분이 나쁘진 않습니다. 뭐 세 경기 동안 뭐 패배가 없다는 거. 근데 상대가 맨시티잖아. 뭐 지금까지 뭐 붙던 팀, 뭐 왓포드, 번리, 울버햄튼. 울버햄튼도 상위권이긴 한데 그래도 공격적인 부분이 더 탁월한 맨시티이기도 하고, 그리고 크펠도 요새 보면은 뭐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. 물론 오늘은 이제 강제적으로 점유율 뺏기면서 역습적인 부분 생각을 할 건데, 원래 지금 비에이라 감독에서 색깔을 생각한다면은 오히려 고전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. 물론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 2대0으로 크펠이 잡은 부분이 있습니다. 근데 경기 자체도 압도했고 맨시티가 그런 점을 우리 빠박이, 펩이 잘 보완을 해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. 그리고 휴식도 취해놨고 요 경기는 뭐 맨시티가 복수해줘야 되지 않을까. 그리고 리버풀이 어제 또, 아, 어제란다. 저번 이제 주말에 있던 경기 이기면서 또 승점차가 3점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. 그래서 잡아줘야 할 때는 좀 잡아줘야지. 여기는 맨시티 승 갈게요. 그리고 기준점 대비는 다득점 보겠습니다. 요 경기 다득점. 다득점을 뭐 보는 이유는 그래도 뭐 크펠이 요새 득점력인 부분이 올라왔다라는 생각으로 뭐 넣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, 아니면 맨시티가 다 때려 박든가. <laughs> 되셨죠? 맨시티 승에 오버 볼게요. 핸디캡은 좀 애매해요. 마엔, 햄모 둘 중에 원하시는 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이 이제 세 번째 마요르카 대 이제 레알. 마요르카는 뭐 주전 키퍼 오늘 퇴장으로 못 나오고, 바타글리아라는 친구 서브 미드인데 징계 빠지고, 갈라레타 주전 미드 결장, 레알은 풀입니다.
킬러6959님 별풍선 82개 감사합니다.
6959님 또 감사드리고, 일단은 마요르카가 오늘 뭐 키퍼도 퇴장으로 못 나오고 뭐 서브 미드 한 명 빠지고 주전 미드 얘는 한 3경기인가 빠진 것 같아요. 뭐 빠져 있습니다. 레알은 풀이다. 그 말인즉슨 뭐 결장자적인 부분도 레알이 낫고, 단지 레알이 이제 경기를 치르고 왔다는 거, 주중에 챔스. 근데 그 경기를 지고 왔다, 탈락을 했다. 그러면 분위기가 개똥이겠네. 심지어 역전을 했죠. 벤제마의 미친 해트트릭으로 인해서 3대로 이겼고 분위기도 좋고, 지금 나쁘지 않죠. 그러면서 뭐 분위기도 이어갈 거고, 물론 이제 마요르카 홈 무시할 수 없습니다. 이번 시즌 뭐 그래도 원정보다 홈에서 더 높은 승률을 자랑하고 있다. 근데 최근에 홈 경기 발렌시아와 이제 소시에다드전 뭐 희마리 없이 졌습니다. 1대0, 2대0.
한 골도 못 박았어요. <laughs> 그런 부분도 일단은 마이너스적인 부분, 경기력이 떨어지고 있다. 그리고 최근에 뭐 원정 경기까지 다 합치면은 4경기 동안 승리가 없단 말이에요. 물론 중간중간 골 넣고 셀타비곤전도 이제 난타전 하면서 골을 많이 받긴 했지만은 그래도 상대는 레알이라는 거, 레알 넘을 수 없는 좀 고통의 벽이기도 하고, 그리고 뭐 순위로 봤을 땐 레알이 뭐 세비야가 저번 경기도 똥 싸가지고 지금 승점차가 좀 나요.
클라6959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. 사천사람 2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
7점 차. 아이고 또 4천 사람이님 또 일주일 감사합니다. 승점차는 좀 나긴 한데, 근데 조금 막 이렇게 승점차 났을 때, 좀 별의별 쇼하는 경기들을 보여주고 있긴 해요.
진꿈0612님 애드벌룬 1개 감사합니다.
근데 레알도 미리 좀 우승권에 좀 점 집어놓고 DSL 뭐 챔스 이런 거 준비한다고 생각한다면은 이런 경기도 좀 잡아줘야 되지 않을까. 상대가 또 강팀도 아니고, 뭐 물론 홈에서는 좀 어느 정도 비비긴 한데 최근에 뭐 경기력 상태도 너무 안 좋고 수비적인 부분은 거의 빠진 수준이기 때문에 요 경기는 뭐 레알의 승을 가도록 할게요. 이건 레알 승 가도록 하고, 일단 기준점 대비는 그래도 마요르카가 홈에서 물론 3경기 연속으로 무득점을 한 경기가 있긴 한데 요새 레알도 지금 원정에서 승률이 좀 높지가 않아요. 뭐 최근에 라요전 이긴 거 빼고는 PSG전, 비아레알전, 빌바오전, 뭐 엘체도 뭐 연장 가서 이겼지. 그리고 슈퍼컵 빼고 하면 헤타페전도 뭐 졌지. 원정에서 실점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그런 부분 생각한다면은 요 경기는 오버를 생각해도 나쁠 것 같진 않다. 요 경기는 레알 승의 오버 볼게요. 이강인이요. 이강인은 뭐 요새 벤치 출발해서 교체로 나오잖아. 그래서 오늘 뭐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